원성호.
나는 유튜버다.
나는 오늘도 촬영한다. 나는 진심이다.
내가 주인공이지.
아, 대박.
꼬꼬 꼬꼬 오리 주물럭이야?
맞아, 맞아, 맞아.
이렇게 웃기지?
아이스크림 먹을래?
난 늘 배고프다.
아, 일단 밥부터 먹어야지. 이거 안
나는 늘 한 번에 일어서진 못한다.
효민아, 오늘 네가 사는 거야?
제가요?
치사하다, 그지?
우랑은 멀어.
어, 너 똑똑하지 않구나. 나는 그냥 한 방에 외우지, 그런 거 말해주면.
아, 진짜요?
그럼.
아, 난 진짜
난 사실 똑똑하진 않다.
약간 호텔이 더 나은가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
효민아, 원래 내가 다닐 때는 거기가 제일 족같은 거고,
응,
나도 가리치러 드는 걸
응.
새로운 데 가면 거기가 좋아 보이는 게 있어.
아주 좋아한다.
욕은 할지언정 배신하지 않지, 그지?
어? 어, 그럼.
난 의리가 있다.
얘랑 옛날에 핸드폰 그 TM도 해봤는데 그때 우리 돈도 받았어. 그 걔는 관계도 없는데 우리 100만 원씩 줬어.
왜?
응.
우리가 돈 달라고 <laughs> 가서 깽판 부려가지고 제발 그만 오라고.
나와 내 친구는 그런 사람이다.
야, 아, 야. 뭐 아빠가 준 거야. 나 유명해지라고. 브레이크 살살 밟아, 어?
사줬어요? 사줬어요?
난 22명 유튜버다.
아니, 아빠가 가져왔어. 아, 내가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어.
원래 먹방은 그렇게 막 해야죠.
많이 먹는 거 말고.
먹고도 계속 먹어야지.
어?
그러니까.
하, 모든 사람의
야, 지금 내 돈이 나오냐 뭐가 나오냐
야,
꿈은
그렇게까지 먹냐?
약간 그거 있잖아.
선생님이다.
어.
아,
박꿈남처럼.
응?
듣기 싫다.
박꿈남 알지? 그 산속에서 고기 구워주는 애.
몰라?
그 있어. 약간 그런 식으로 해봐. 컨셉 잡아가지고 호피 옷 입고.
어.
아, 호피하면 이제 따라한다고 뭐라 하지.
그만, 그만.
그렇게 찍어야죠. 그 메이크업은 좀 오버였지.
이거 비웃음인가?
오바?
보드 타는, 보드 타는 것밖에
뭐가 재밌을까?
그만 듣고 싶어 말을 돌린다.
없어가지고.
아, 근데 효민이가 좀만 이뻤으면 내가 출연시켰을 텐데.
아, 진짜 어이없네.
왜? 너 존나 이쁜 건 아니잖아.
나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.
야, 하루에 막 번호 두세 개씩 따요.
꼭 천국에 갈 것이다.
누구한테.
아니야.
몰라, 나도 아직 확인은 못했는데 자꾸 번호 따이고 번호 물어본다고.
마스크 쓰니까 그렇지.
야, 너 거짓말 심. 야, 이거 그런 건가? 질투심 유발?
아, 뭘 질투심.
아, 질투심 유발이야, 효민아?
일단 더 들어보자.
아니야.
아유, 여시구만, 여시. 너무 소름 끼친다. 막 번호 뭐라고 물어봐. 저기요, 저기요, 막 이래?
아니, 자기 소개를 하겠대요.
아, 자기소개를? 안녕하십니까! 막 이러면서? <laughs> 야, 그 정도는 번호 줘라. 그 정도 여자면. 그래서?
졸라 뛰어와가지고 그 LG 사원증 달고서는.
어.
사원증 들고 와가지고, 아, 저 소개 좀 하겠습니다.
어.
이래요. 내가, 아, 저 바빠요.
어.
이러고 가면은, 갑자기 또 뛰어와가지고, 남자친구 있어요? 막 이래요.
그럼 있다고 하면 그냥 가지.
난 하나도 안 믿고 있다.
야, 아무리 생각해도 거짓말 같아, 그지? 이건 질투심 유발이다.
아니 맨날 어디 나갈 때마다 그러더라고.
나갈 때마다는 아니야.
나갈 때마다 맨날 그러잖아.
그건 아니지.
어?
1일 한 2회 정도 받는다고?
저번에는 어떤 애가 자전거를 타면서 쫓아왔대.
<laughs> 맞아.
자전거 타고.
아침에.
여자애들 원래 거짓말을 잘하는구나.
난 사실 안 믿고 있다.
거짓말.
아니, 미안, 웃어서 미안.
난 사실 미안하지 않다.
아, 배고프다.
오늘은 오리고기를 먹을 생각이다.
야, 주걱 줘봐, 주걱.
주걱을 들고 먹을 준비를 한다. 난 뜨거운 걸 잘 먹지 못한다. 그래도 먹을 땐 항상 최선을 다한다. 아, 맛있다. 오리고기. 사람들은 물어본다. 공깃밥을 먹으면 볶음밥을 먹지 않느냐고. 정답은 잠시 후 공개하겠다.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 잘 먹냐는 말이 있지만 보니 상관없는 것 같다. 나는 무언가 먹을 준비를 한다.
완고하게 먹는 감성도 있어야지.
나는 아주 진지하다. 방금 문제의 정답은 볶음밥도 먹는다. 왜지? 밥 먹을 땐 난 말이 없고 표정이 상당히 진지하다.
근데 너 오해가 있어. 나는 이걸 돈 벌려고 찍는 게 아니라 너무 없어서 찍는 거야. 이게 시간 되게 잘 간다니까? 하고 있으면?
나는 솔로고 철저히 혼자다.
아직 안 먹었어. 더 먹어봐.
그래서 난 늘 심심하다. 난 뜨거운 걸 잘 먹지 못해 호호 불어먹는다.
난 사실 다이어트 중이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. 거짓말이다. 난 또 먹는다. 난 다이어트 중이다.
그 황금오리 가면 다 줘. 돈가스, 전병, 뭐 옥수수 그거 있지.
오늘은 여기까지.